어, 일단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는 어, 문서운도 들어있고요. 뭔가 새롭게 시작, 사업 이런 것도 들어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조심해야 된다. 음, 동업이라든지 많은 사람을 끼고 하게 되면 굉장히 그거는 좀 피하셔야 됩니다. 하지만은 뭔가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내 업을 시작한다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굉장히 좀 좋게 들어옵니다. 나의 판단과 나의 운을 믿고 어, 나의 능력을 믿고 쭉 밀고 가신다 그러면 나쁜 운은 아닙니다. 어, 남 밑에서 일을 한다기보다는 좀 권위적이면서 자기가 스스로 끌고 나가는 힘이 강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사업이라든지 어, 자기 업이라 자기 업을 밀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을 수가 있는데, 가능성이 많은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운때일 겁니다. 그래서 어, 범띠들 대부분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을사년에는 조금 많이 힘들었다 볼 수가 있어요. 하는 일에 있어서 어, 걸림돌도 많았고 갈등도 많았고 고민도 많았을 것인데 어, 내년에 병오년 해분에 들어왔을 때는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내 거를 내, 내가 내 스스로 만들어가는 그런 해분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좋은 운이에요. 네.